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Magcubic 홈 시네마 프로젝터. 야외에서 영화 보려고 찾다 보니 가격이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러다 발견한 이 프로젝터. 안드로이드 11 탑재로 앱 설치가 쉽고 듀얼 와이파이 6로 연결도 빠르죠. 화질은 260 ANSI로 선명하고 블루투스도 지원해 스피커와의 연결도 간편해요. 리모컨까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고 붙박이 스피커도 있어 따로 음향 장비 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. 저렴하면서 성능 좋은 이 프로젝터 초강추 드려요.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JONR 로봇 진공 P20 프로. 집안 청소가 너무 귀찮아서 고민하다가 찾은 이 녀석. 자동으로 청소해주고 걸레질까지 가능해서 정말 편해요. 물티슈 기능 덕분에 바닥이 깨끗해지고 집진 배수 시스템 덕분에 관리도 쉬워요. 방역도 걱정 없고 전파 환경까지 신경 쓴 제품이라 믿음직스럽죠. 사용하면 쓸수록 시간 절약되고 효율적이라 초강추 드려요. 가격도 괜찮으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거 얼마 주고 샀어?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10.1인치 디지털 사진 프레임. 가족 사진이나 여행 사진을 공유하고 싶어서 찾던 중에 이 제품을 발견했어요. 클라우드 앱을 통해 간편하게 사진 전송 가능하고 32GB의 저장 공간 덕분에 많은 추억을 담을 수 있어요. 터치 스크린도 부드럽고 밝기도 300루멘으로 정말 선명해요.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거실에 두니 분위기도 한층 up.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좋은 품질이라니 초강추 드려요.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